와우, 카드.
아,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아.
아!
공.
비둘기.
줄기 조심.
자, 다시 앞으로. 아, 이거 아니야. 가운데 하나 하고 저인 것 같아요. 한 번 더.
네.
카운터 딜.
셋시졸 조심.
네, 쫄 조심.
네.
불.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네.
자, 쫄 잡으러 가죠, 쫄 잡으러. 쫄, 쫄, 무슨 쫄. 쿠크세이튼 쫄이지. 자, 딜, 딜하러, 딜하러. 어디, 뭐, 어딨어, 어디니? 두 번 꽝꽝.
했어요.
빨리. 맞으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자, 또 와요.
서양.
나이스, 그리. 안 돼, 반전. 나왔어, 구슬.
그 갈고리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갈고리가,
아, 보고, 아이고.
아, 12시 쪽에서 5시.
오, 위험했다. 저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가세요.
색깔.
안 보여요.
파란색. 파란색.
파랑색이요, 파랑.
네.
아, 변신했네. 이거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거. 위에, 위에. 뿌려, 던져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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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풀림, 풀림. 아예 갇혔네. 쿠쿠 구조대는 나머지 3명을 제가 구해서 3패까지. <laughs> 아니죠. 웬만하면 쇼타임까지 신청하는 게 좋죠. 쇼타임까지.
가자. 아두아야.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어디 갔어? 뭐야? 짜릿해?
닭발.
아, 공중으로 떴네요.
여기서 한다. 짜릿해, 여기서 한다, 그냥.
이거에서도 딜이 들어가긴 하는구나.
여기서 한다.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이거.
와, 됐어. 됐어. 반전. 낙인, 낙인 생각, 낙인.
네.
기분 나빠요. 이때 그냥 피 빼세요, 피.
아빠. 2초, 1초.
딜.
반전, 레이저.
우와, 됐어, 됐어, 됐어. 이제 하면 돼요.
네.
박스. 자, 우선 딜 하면서 박스 나중에.
네.
생각. 떠는 계시니까. 오케이. 하나 깨졌고.
폭탄 던져놨어요. 깨질 거예요.
나이스! 낙내로 그냥, 씨. 하. 자, 머리, 대가리 확인.
이렇게. 왼쪽으로.
자, 넬라. 한 번,
다시 내라.
두 번, 세 번, 네 번, 반대. 자, 7시, 7시.
아, 7시,
자, 반대로, 2시로, 2시로.
그리고
나 9시에 사겠어.
3시,
아, 됐어, 됐어.
나이스. 딜컷 좀 해주세요. 딜컷, 딜컷, 딜컷.
아, 오케이, 오케이.
1컷.
오케이.
십자.
짜릿해. 아, 짜릿하지 않아.
두 번. 마지막.
줄 거야, 이제. 아, 반전 나왔다.
아이고.
아, 반전.
와.
구슬 나왔어요.
이거 비비세요, 게이지 없으면. 깨도 되나요?
아니요, 비벼야죠, 이거.
아, 예.
어! 아, 살아, 변신 안 했어.
한 개. 카운터.
안 돼, 안 돼. 시작해서 구슬 깨도 되죠?
네, 깨도 됩니다.
네, 말을 좀 해줘요, 말을.
네, 이거 비비시면 말씀 좀.
네.
<laughs>
됐어요, 됐어요, 깨세요, 깨세요.
네.
오우, 씨.
나 그만 맞아야 되는데. 어디 딜 해야 돼, 저희 시간.
네네. 3시.
새끼 비우러 가세요. 박스 한 번 더.
네.
갈고리, 갈고리.
네, 갈고리 확인하세요, 꼭.
오른쪽.
갈고리 8시로 들어갔어요, 끈 듯.
파란색.
비둘기.
아니.
자, 저희 쫄이랑 이거 위주로.
네.
아, 변신되면 안 되는데. 십자가 뺄게요, 저.
네네. 이쪽 제가 잡을게요.
아, 못 들어갔어요.
살짝 남았네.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가서 무력하고 하면은 괜찮아요.
오케이.
오시면서 꼭 물약 채우세요. 물약 없으면 안 돼요. 터져요. 잡아요, 잡아요. 야, 이 새끼야. 저 맞았네. 딜하세요, 딜, 딜, 딜. 비둘기, 비둘기.
여기,
오케이, 했어요.
5시.
앞에 조심. 아, 반전.
응.
와, 안 걸렸다.
딜컷 하세요, 딜컷, 딜컷, 딜컷.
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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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카.
컷.
네.
그러다지. 한 번,
됐어요.
두 번. 박스.
박스.
네, 박스 깨세요. 저는 비교 들어갈게요.
네.
갈고리 위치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어디야? 나한테 왔어, 글자가.
7시에서 5시. 아, 예.
네, 오케이. 던져놨어요. 색깔.
노란색이야, 노란.
노랑색, 노랑색.
네.
이거 버그 딜.
오, 와, 이거 버그구나.
딜타임. 네, 딜타임 버그.
와, <laughs> 신기하네.
문자가, 웨이 드릴게요. 어머니, 웨이 드렸어요, 웨이.
저 갇혀있어. 아.
무력됐어요.
<laughs>
다시 넘겨주세요.
네.
네, 웨이 쓰세요, 그냥.
이거, 이난나 써도 돼, 아니, 인가?
안쪽? 안.
아니, 아니야, 이난나래. 이나무 써도 될 것 같은데?
좋았어요.
네네, 오셨어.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십자 조심.
자, 이나 쓰세요.
저 십자, 저 십자, 저 십자.
이나 써도 돼요. 이나 쓰세요, 이나.
네.
보고. 아니, 제가 좋네. 아, 제가 보고 쓸게요.
예, 예.
제가 보고 쓸게요.
공대장.
신이시여, 모두를 지켜주세요.
그냥 편하게 쳐요. 안전하게 천천히. 자, 천천히.
이단나. 네.
자, 반점 확인하시고.
뭐,
반전 확인하세요.
반전, 반전, 반전 빠지셔야 돼요. 네.
반전.
2초, 1초, 반전.
아, 피 만땅인데.
네. 물약. 오케이,
오케이.
방피, 방피.
짜릿해.
네.
짜릿해. 저예요, 저. 아니구나. 됐어요.
두 번, 아, 저.
네, 가운데로, 가운데. 자, 가운데 쪽.
네.
오케이, 없어. 필요 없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꺼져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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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불, 불, 불. 끝나고 낼라. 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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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의미 없이 무조건 6시 버리는 거, 그냥.
네, 무조건 6시.
6시.
네.
아니, 9시. 9시 버리는 거, 9시.
9시.
네.
네, 9시.
무조건 9시 버리는 거. 위에 올라갔어. 들어가기 전에 말해주세요.
네. 9시가
근데 망치 맞을 것 같다. 그러면 딴 데. 반대 봐요, 반대. 아야, 뒤, 뒤.
심심한데.
자, 불. 자, 곧 나와요. 9시 쪽에서 준비하세요. 망치. 아니, 망치란다. 폭탄. 받으니.
야, 네, 9시요.
9시. 조심.
다 떴어요.
반대, 반대, 반대 봐요, 반대, 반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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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은 어디다 두실 거예요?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9시 똑같죠? 망치 조심.
아,
자,
12시.
똑같이?
스탑, 스탑, 스탑. 넬라 해줄게, 넬라 해줄게.
똑같이 9시요?
성공. 네, 9시 올라가세요. 넬라 해줄게요.
네.
기분 나빠. 뒤로, 뒤로, 뒤로. 예. 저.
떴어요.
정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십자가 저 십자가 오지 마요, 십자가 저.
네.
네.
이거.
오케이, 됐어요. 망치 조심, 망치.
망치, 망치.
움직이지 마요, 움직이지 마요. 그대로 9시 망치 지나가고 움직이지 마요. 움직이지 말고 됐어, 오케이, 움직이고.
지나갔어요?
네, 망치.
레이저, 레이저.
자, 9시에 버리면 돼, 9시에.
네.
9시, 9시에.
여기요?
9시에. 네, 거기다 버리면 돼요. 아직 대기해요, 대기. 아직. 가운데 올라가면 안 돼요. 이나나 하고, 이나나 아파요. 원거리만 딜.
네네, 네.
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
자, 아도 준비하시고. 3법을 아도 준비하시고.
네.
오!
잘 넣었어요.
자, 빠져요. 게이지 차요, 게이지 차요. 그리고 이난 안에서 게이지 빼세요.
네.
십자가, 망치.
폭탄, 폭탄.
자, 버리는 거 9시 쪽에 6시 쪽. 아무튼 모서리 버리면 돼요. 모서리 쪽에. 망치 조심하시고.
네, 버렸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뒤에 봐요, 뒤에, 뒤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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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네.
오케이.
뭐야, 기절.
그 다음을 어디다가,
2번 여기다 버려요, 여기다, 여기다. 버려요, 여기다.
여기.
보이죠? 네, 거기다 버려요, 그냥.
여기, 여기.
오, 오케이, 오케이. 버리고. 망치.
망치 조심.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성부 한번 써주세요, 성부 한번 써주세요, 성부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 다음을,
그리고 세 번째 여기에요, 여기 가운데. 자, 보이시죠? 여기 무조건 여기에요.
네네. 여기, 여기.
여기. 네.
아, 검정 색깔.
검정색.
D, D, D.
예.
아이씨.
자, 폭탄 써머 받으면. 네, 거기서 오케이.
네.
자, 준비하시고 똑같이. 아, 이 가운데 하나 있는 거 지우고 싶긴 한데. 이거 됐고. 네.
위치.
다 넣었어요.
네, 빠지고 게이지, 게이지.
그 다음은
자, 그 다음 흰색. 자, 망치 피하고, 망치 피하고.
폭탄. 네.
자, 흰색이, 아니요.
12시에 깔게요.
흰색으로 올릴 거예요. 지울 거예요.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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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핑 보이세요? 9시로 들어갈 거예요. 스페로. 스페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
네.
9시.
9시 해골.
네.
네.
스페로 들어가시면 돼요. 스페로. 오오오오, 되지.
어글 도시면 안 돼. 어글 도시면 안 돼.
네. 오케이, 오케이. 폭탄 머리.
아,
머리 폭탄이신 분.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망치, 머리.
아이고, 아, 저기다 깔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몇 번째죠, 이제 그러면? 지금 두 개죠? 두 번째죠?
예, 예, 두 번째예요. 예, 빙고, 예.
빙고 해야 되죠? 자, 여기다 놓을게요, 여기다가. 보이죠?
오케이.
네. 뒤 봐요. 여기, 여기.
아, 저 들어갈게요.
네.
네. 네, 됐고.
아,
폭 있으면 이번 던져요, 다. 폭 있으면. 그러면, 빙고, 고. 십자가, 십자가 쳐.
그 다음 어디다,
뒤. 버릴 거야. 그래서 지금, 올라갈 거야. 아, 못 올라갔다. 아, 올라갔어야 되는데. 우와, 물약, 씨.
저 십자, 저 십자.
아이고, 변신했다. 아,
뒤 봐요, 뒤, 뒤. 두 번째죠?
아, 예.
어디, 어디?
저기 더요, 여기서, 여기서요. 저기 더요, 거기 더요.
네, 네.
이거 하고, 그냥 맞으면 있어요, 있어요, 맞으면 있어요, 그냥.
네.
오케이. 게이지, 게이지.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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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저한테 오지 말고. 오케이.
네.
자, 이제 9시 넘으면 끝이 9시만. 지금 한 번 했죠?
네.
한 번이 두 번이에요? 방금.
두 번일걸요?
두 번째 했죠, 지금. 두 번째죠?
네.
네, 두 번째, 두 번째.
오케이. 여기서 놀아요. 죽지 마, 여기서 놀아, 여기서 와. 아리가리 봐. 성부해드릴게요, 성부해드릴게요, 성부.
네네네.
성부. 거기 버리면 돼요. 오케이, 끝.
여기요?
클리어. 네, 끝.
네.
거기. 끝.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저 썸네일 하나만 찍을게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더보기들 하시고.
어, 네.
와우, 카드.
아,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나!
아.